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권순활입니다. 여야는 현재 공석인 국회 추천 헌법재판관 후보자 세 명의 임명 문제를 놓고 오늘 정면 충돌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소추안 가결로 대통령 직무는 일단 정지됐지만 대통령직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헌법재판관 후보자들에 대한 대통령의 임명 권한을 행사할 수 있는지를 두고습니다. 여당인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는 헌법 규정과 지금까지의 관례에 따라 현 시점에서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 총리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권한이 없다고 밝혔고, 야당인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한덕수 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이 가능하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럼 우리 헌법 규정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백십일 조 이 항은 헌법재판소는 법관의 자격을 가진 구인의 재판관으로 구성하며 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또 백십일 조 사 항은 헌법재판소의 장은 국회의 동의를 얻어 재판관 중에서 대통령이 임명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회 가결 이후 대통령 권한대행을 맡았던 황교안 전 국무총리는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돼 대통령 지위가 사라지기 전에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권한이 없다면서 현재 대통령 권한대행인 한덕수 총리에게 절대로 현 시점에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안 된다고 촉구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현재 탄핵 소추안 가결로 대통령 직무정지 상태이긴 하지만 엄연히 대통령 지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법 정신으로 보더라도 지금 이 시점에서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위헌 소지가 적지 않다고 볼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관 정원은 구 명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더불어민주당이 정략적 꼼수를 쓰는 바람에 국회 추천목 세 명이 공석이어서 현재 여섯 명의 헌법재판관이 있는 상태입니다. 국회에서 가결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헌재에서 인용되려면 헌법에 따라 헌법재판관 여섯 명이 찬성해야 합니다. 현재 육 명의 헌법재판관 중 문재인이나 김명수가 임명 또는 추천한 헌법재판관이 다수입니다. 따라서 현재 여섯 명의 헌법재판관 중 대체로 사, 오 명은 좌파 성향인 반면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했고 무작위 추첨을 거쳐 이번 탄핵안 심리 주무재판관이 된 정형식 재판관 등 한두 명은 우파 성향으로 분류됩니다.
그러니까 좌파와 우파의 비율이 사 대 이 또는 오 대 일 정도로 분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기존의 헌법재판관 여섯 명만 심리에 참여할 경우 그중 한 명만 탄핵 인용에 반대하더라도 설사 나머지 다섯 명이 탄핵을 찬성하더라도 윤 대통령에 대한 헌재 탄핵 인용은 불가능하고, 그렇게 될 경우 윤 대통령은 즉각 대통령직에 복귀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여야의 공방 내용부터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권성동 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는 오늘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은 대통령 궐위 시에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있지만 대통령 직무정지 시에는 임명할 수 없다고 봐야 한다면서 탄핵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되기 전까지는 한덕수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은 불가능하다고 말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행정부 소속이 아닌 독립적 헌법기구로서의 헌법재판소 재판관 세 명의 임명은 그 권한 행사의 범위를 신중하고 면밀히 살펴야 한다면서 과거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도 탄핵안이 헌재에서 최종 인용된 이후에 대법원이 추천한 헌법재판관을 임명한 전례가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 정국 당시 민주당은 황교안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권 행사는 민주주의의 훼손이라고 비판한 바가 있다면서 지금 민주당의 헌법재판관 임명 속도전은 과거 민주당의 주장과 백팔십 도 달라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권성동 원내대표가 밝힌 과거 민주당의 주장이 뭐냐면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국회 가결 이후에 당시 민주당 사람들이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을 극력 반대한 그런 선례가 있고 그런 발언들이 있습니다. 당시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이 내놓은 발언들을 보면 판사 출신인 추미애는 대통령 권한대행의 신임 헌법재판관 임명은 어불성설이라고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 밝혔습니다. 또 역시 판사 출신인 박범계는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 대통령 권한대행은 국가원수의 지위에 있지 않아서 헌법재판관 임명 권한이 없다라고 밝혔고, 변호사 출신인 박주민은 이천십칠 년 이월 일일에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권 행사는 민주주의 훼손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가 과거 민주당 사람들의 말이 지금과 전혀 다르다고 한 것은 바로 이런 점들을 지적한 것입니다. 또 국민의힘 주진우 법률자문위원장은 기존의 국회목 헌법재판관은 여당이 한 명, 야당이 한 명, 여야 합의로 한 명을 추천하게 되어 있다면서 그런데 대통령 탄핵이라는 중요한 판결을 앞두고 야당이 일방적으로 두 명을 추천해 임명하는 것은 매우 공정하지 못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어서 야당이 추천한 헌법재판관 후보들은 기존의 친야 성향 또 다소 편향적인 판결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대로 임명이 돼 대통령 탄핵 재판을 한다면 과연 국민들이 납득할 수 있겠나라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추천한 헌법재판관 후보자 중에 마은혁이란 사람은 판사 시절 대단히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지적이 잇따라 나오고 있습니다. 이 마은혁이라는 사람은 또 과거에 상당히 강성, 거의 극좌에 가까운 좌익운동권 출신이기도 합니다. 한편 더불어민주당 박찬대 원내대표는 권성동 원내대표의 발언에 대해 터무니없는 주장이라면서 대통령 직무정지 시 권한대행이 임명을 못한다는 것은 말장난에 불과하다고 주장했습니다. 박찬대는 헌법에 따르면 대통령은 재판관 중 삼 인은 국회에서 선출하는 자를 임명한다고 되어 있다면서 지금 공석 삼 인은 국회의 추천 몫이고 따라서 국회가 추천하면 대통령은 임명 절차만 진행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어서 국민의힘은 구질구질한 절차 지연 작전을 포기하고 청문회 일정 협의에 서둘러 응해야 한다면서 민주당은 국회 추천몫 삼 인의 헌법재판관에 대한 임명 동의 절차를 빠르게 진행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더불어민주당 김용민 원내정책수석부대표는 헌법상 대통령의 헌법재판관 임명 조항은 대통령의 재량권 없이 국회의 추천을 그대로 수용하라는 헌법상 정신이고 사실상 의무규정이라면서 한덕수 권한대행은 권한을 행사하는 게 아니라 의무를 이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더불어민주당 사람들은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에 그 당시 추미애나 혹은 박범계나 박주민이나 당시 더불어민주당 관련 인사들이 주장했던 그 내용에 대해서는 일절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한편 이 문제와 관련해서 박근혜 대통령 탄핵소추안 가결 이후 대통령 권한대행을 지냈던 황교안 전 총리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절대로 안 된다면서 그 이유를 상세하게 밝혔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은 지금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절대 안 된다. 이천십칠 년 제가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시절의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다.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됐다.
그런데 그 이전인 이천십칠 년 일월 삼십일일 박한철 헌법재판소장이 퇴임함으로 인해 헌법재판관 공석이 생겼으나 당시 대통령 권한대행이었던 저는 새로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당시는 헌법재판소에서 탄핵을 심리 중인 상태였기 때문이다. 탄핵이 인용되기 전까지는 헌법재판관을 새로 임명하는 것은 절대 안 되는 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는 이어서 이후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이 인용됐다. 그리고 나서 이천십칠 년 삼월 이십구일 대법원장 추천 몫의 이선애 헌법재판관을 제가 임명했던 것이다. 다시 말해 대통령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은 헌법재판소가 최종적으로 대통령의 탄핵을 인용했을 때에만 가능한 것이다. 이는 국정의 정상적 운영을 위해서다. 탄핵이 인용되기 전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인 상태에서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면 절대 안 된다. 저도 그랬듯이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도 그렇게 하실 줄 믿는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헌법 정신이나 헌법 조문, 그리고 과거 황교안 대통령 권한대행 때의 사례 모든 것을 보더라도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안이 헌법재판소에서 심리 중인 상태에서 대통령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자신들의 정략적 목적을 위해서 과거와 달리 헌법재판관을 대통령 권한대행이 임명하라고 이렇게 주장하고 있지만은 너무나 속이 빤히 보이는 꼼수죠. 명백히 헌법에 대통령이 임명한다고 돼 있고 현재 엄연히 대한민국 대통령은 윤석열입니다. 과거 황교안 전 총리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을 때는 박근혜 대통령 탄핵이 헌재에서 인용돼서 이미 박근혜 대통령이 대통령이 아닌 상태가 됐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권한대행이 임명을 한 것이지, 지금처럼 헌재에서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권한대행인 국무총리가 임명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최근 이미 며칠 동안 한국의 애국시민들 사이에서 한덕수 권한대행 국무총리가 헌법재판관을 임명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목소리가 끊임없이 확산됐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각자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덕수 총리가 야당에 밀려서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위헌적인 그런 일을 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노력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어서 전해드릴 소식은 서울대 트루스포럼 동문회원 및 대학원생들이 오늘 서울대에 대자보를 붙였습니다. 대자보의 제목은 거짓과 선동의 공범, 언론의 책임을 묻는다, 이런 제목입니다. 서울대 트루스포럼은 이번 대자보에서 현재 정국과 관련해서 대한민국 언론을 통렬히 질타하고 있습니다. 트루스포럼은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거짓과 선동의 공범, 언론의 책임을 묻는다. 언론은 팩트가 생명이다. 팩트를 상실한 언론은 이미 죽은 것이다. 오늘날 언론은 정치적 도구로 전락했다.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리고 판단력을 흐리게 한다. 이제 언론은 자유민주주의의 근간을 심각하게 위협하는 주범이다. 자유로운 비판은 언론의 특권이다. 하지만 그 자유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라야 한다. 그동안 진실을 왜곡한 언론의 무책임한 칼날로 인해 얼마나 많은 청춘이 낭비되고 귀중한 삶이 유린당했으며 무고한 생명이 꺼져갔는가. 서울대 트루스포럼은 그러면서 한심한 언론의 거짓 선동 사례를 소개합니다. 십오 년 전 광우병 사태를 기억하라. 엠비씨 피디수첩은 미국산 소고기를 먹으면 뇌송송 구멍타기라는 괴담을 퍼뜨려 국민적 공포를 조장했고 나라를 혼란에 빠뜨렸다. 하지만 이는 조작된 방송이었다. 엠비씨와 관련자들은 이에 대한 책임을 졌는가? 후쿠시마 원전 처리수 방류도 마찬가지다. 최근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가 처리수가 국제안전기준에 부합하다는 결론을 내렸다. 하지만 민주당은 방사능으로 범벅된 물고기를 먹게 된다고 선동했다. 과학과는 거리가 멀다. 처리수 방류를 동의한 정부를 향해 친일이라는 낙인을 찍고 맹비난하며 여론을 조작했다. 언론도 후쿠시마 오염수라는 명칭을 공공연히 사용하며 함께 선동했다. 결국 정부는 이런 의혹을 해소하기 위해 일조 육천억 원이라는 막대한 예산을 투입해야 했고, 그 과정에서 어촌과 횟집 관계자 등 서민들이 감당해야 했던 피해는 이루 말할 수 없다. 그러나 이 선동으로 인해 낭비된 세금과 국민이 입은 피해에 대해서는 누구도 책임지지 않는다. 십이월 삼일 김준형 조국혁신당 의원은 계엄령 선포 후 필립 골드버그 주한 미국 대사가 윤석열 정부 사람들과는 상종을 못하겠다고 본국에 보고했다고 주장했다. 그러나 얼마 되지 않아 주한 미국 대사관은 이를 두고 전혀 사실이 아니다. 영어 원문으로는 utterly false라고 밝혔다. 부끄러운 줄은 아시는가? 윤 대통령은 십이월 십이일 대국민 담화에서 국민들에게 망국의 위기 상황을 알리고 마지막까지 국민들과 함께 싸우겠다고 발언했다.
그런데 엠비씨는 마지막까지 국민들과 싸우겠다고 자막을 내보냈다. 언론의 한심한 수준이다. 서울대 트루스포럼 대자보는 이어서 내란죄는 도대체 누구인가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대국민 담화엔 지난 이 년 반 동안 자행된 민주당의 만행이 정리되어 있다. 이십이 회 정부 관료 탄핵 소추안 발의로 국정을 마비시키고 야당 대표 사법리스크 방탄을 위한 입법 발의, 간첩죄 개정 반대, 대한민국 발전을 위한 예산 대폭 삭감, 선거관리위원회 부정부패 조직적 은폐 등 대한민국의 안보와 자유민주주의를 뒤흔든 건 도대체 누구인가? 계엄법 제이 조 이 항은 사회질서가 극도로 교란되어 행정 및 사법기능의 수행이 현저히 곤란한 경우에 군사상의 필요에 응하거나 공공의 안녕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계엄을 선포한다고 규정한다. 대통령의 법적 권한에 의해 행해지고 민주적 절차에 따라 여섯 시간 만에 계엄이 해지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의 만행을 드러내고 부정선거 수사라는 계엄령의 취지보다는 민주당은 대통령의 계엄 선포가 곧 내란이라는 맹목적인 프레임으로 탄핵몰이를 하고 있다. 이로써 국민들은 지속적인 위기감과 공포감을 경험하고 있다. 서울대 트루스포럼은 이어서 진실의 힘을 기대하며 라면서 다음과 같이 강조합니다. 언론과 정치권의 거짓 선동은 사실에 대한 국민의 접근권과 판단할 기회를 박탈하는 것이다. 그 피해와 책임은 온전히 국민의 몫이다. 날조와 선동의 공범이 된 언론과 정치, 이제는 강력한 책임을 물어야 한다. 진실을 외면하고 국민을 오도하는 선동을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된다. 국민의 신뢰를 배반한 거짓된 정보는 자유민주주의의 적이며 이를 바로잡는 것은 국민의 몫이다. 신중함 가운데 스스로 생각하며 소중한 자유를 책임있게 사용해야 한다. 우리의 정당한 분노를 올바로 사용하자. 거짓 선동을 직시하고 진실 가운데 함께 나가자. 진실의 힘을 믿는다. 서울대 트루스포럼은 서울대에 붙인 대자보 마지막 부분에서 다음과 같이 밝히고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보호할 책임 바로 우리에게 있다. 대한민국은 거센 폭풍의 한가운데 있다. 대한민국의 미래를 결정짓는 치열한 싸움 중이다. 대한민국을 해치는 자만이 나의 원수가 아니다. 나라를 구할 수 없다고 포기한 자도 나의 원수이며 마음속에 이를 기피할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나의 마음 또한 원수이다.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위해 우리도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함께 싸울 것을 다짐한다. 민주당의 국헌문란에 대응하고 부정선거 수사를 위해 대통령의 정당한 권한인 계엄령을 선포한 윤석열 대통령을 지지한다. 체제 전복 세력에 대해 끝까지 싸울 것을 다짐한다. 서울대 트루스포럼 동문회원 그리고 대학원생.
여러분, 얼마 전 김행범 부산대 명예교수의 신조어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기자 또는 언론을 말할 때 쓰는 프레스와 그리고 창녀를 뜻하는 prostitute를 합친 presstitute, 이런 신조어였습니다. 창녀 같은 기자 또는 창녀 같은 언론, 이런 정도의 의미일 겁니다. 기자 쓰레기를 뜻하는 기레기에 이어서 이제 한국 언론, 한국 기자들은 이런 소리까지 듣고 있습니다. 이번에 서울대 트루스포럼이 대한민국 언론을 내란과 선동의 공범이라고 통렬히 질타한 것에 대해서 아마 공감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런 언론에 맞서 싸워야 됩니다. 저 언론들이 정신이 번쩍 들도록 국민들이 깨어나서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저런 잘못된 행태를 응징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권순활티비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